요즘 이 혐오, 가짜 정보 이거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이게 나라가 이러다가 금이 갈 것 같습니다. 뭐 물론 아직까지는 우리 국민들의 현명함 때문에 잘 견뎌내고 있지만 이게 지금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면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가짜뉴스, 가짜정보, 허위정보 이런 걸로 편을 지어 공격하고 조직하고 이런 사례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아침에 기사도 하나 봤는데 어떤 분이 논설위원인가 쓰셨는데 지하철 타고 지나가다 보니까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좀 당황스러웠다고, 중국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무슨 부정선거 이러고. 전에는 몰래 썼잖아요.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니까. 요새 길바닥에서 그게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떠든다고 하더라고요. 마치 대세가 된 것처럼. 중국하고 부정선거하고 대한민국 선거 뭔 상관이 있어요? 그럼 뭐든지 그냥 그렇게 갖다 붙여. <laughs> 근데 이게 제가 웃긴 하지만 한심한 것도 있지만 기가 차서 웃는 거예요.